기독교대한성결교회 부산서지방회 소속 울산 더사랑교회가 개척 설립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기독교대한성결교회 총회장 백운교회 류정호 목사는 말씀을 통해 더사랑교회가 하나님 중심의 교회로 세워지고 교회와 성도들이 선교와 복음 전파의 사명을 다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더사랑교회 설립 예배를 드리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큰 도움을 주신 대연성결교회에 감사드리고 앞으로 우리 더사랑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 복음을 온전히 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부 순서에서는 담임교역자와 교인대표 서약, 설립선언, 치리권 부여에 이어 축하 순서를 가졌습니다. 울산 더사랑교회는 부산 대연성결교회 설립 오십 주년 기념교회로 세워졌고 박용남 담임 목사는 건국대학교 건축공학과를 졸업해 서울신학대학원 목회학과 신약학을 전공하고 제주열방대학 cts 과정을 수료했습니다.